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pH에 따라서 단백질의 전하를 판단하는 방법, 그리고 pI를 조금 더 빠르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핸더슨 하셀바흐식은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이 핸더슨 하셀바흐식의 pKa 값을 이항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식을 변형한 다음에 아래와 같이 pH가 피케이보다 큰 경우에는 전하가 음의 값을 갖는다라는 것을 이제 로그 값을 변형해서 알 수 있고요. 또 마찬가지 pH가 피케이보다 작은 경우에 전하량이 어떻게 되는지를 판단한다라는 게 정석적인 방식인데, 이거보다 조금 더 빠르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밑에 있는 그래프는 이천십구 학년도 PEET의 십일 번 문항에 나왔던 그래프이고요. 이 그래프가 무엇이냐면 A와 B와 C라는 단백질이 있을 때 각 단백질이 pH의 상황에 따라서 표면의 순전하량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한눈에 나타낸 그래프입니다. 그래서 이 X축과 그래프가 겹치는 요 지점, 예를 들어 이 지점 같은 경우는 A라는 단백질의 pI 값이 됩니다. 그래서 정확히 이 지점에서는 A 단백질의 순전하량이 영이 되고요. 만약 pH가 피아이보다 작은 경우에는 순전하량이 양의 값을 갖는다. 그리고 pH가 피아이보다 큰 상황에서는 양, 순전하량이 음의 값을 갖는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. 이거는 이제 단백질 전체에 대한 표면 순전하량을 나타낸 것이고, 저는 이것을 조금 더 변형을 해서 각각의 아미노 혹은 카르복실기 잔기에 대해서 혹은 알기에 대해서도 적용을 해보고자 했습니다. 그래서 밑에 있는 연습 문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런 카르복실기 잔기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씨오오에이치 상태가 될 수도 있고요. 씨오오 마이너스 형태로 존재할 수도 있죠. 아, 하나의 잔기만 본다고 했을 때 씨오오에이치 잔기로 존재한다면 전하량은 영이 될 겁니다. 씨오오 마이너스 잔기로 존재한다면 전하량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래프로 나타낸다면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. 먼저 X축을 pH로 잡고요. 여기서 피케이가 이 점 오다 라고 했으니까 이 점 오 지점을 잡습니다. 이 pKa 값보다 pH가 낮은 상황에서는 대부분의 잔기가 씨오오에이치 상태로 존재할 거예요. 즉 R자 전하량이 영인 상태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점 오보다 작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 영에 가깝게 그래프를 그립니다. 그리고 이 점 오보다 큰 pH 상태에서는 주로 이렇게 씨오오 마이너스 형태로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요 아래쪽에다가 직선을 그립니다. 정확히 이 점 오인 상황에서는 이 씨오오에이치 상태랑 씨오오 마이너스 상태가 절반씩 존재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정확히는 이 중간 지점에 점만 찍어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나타내면은 이제 보기도 불편하니까 이렇게 세로선을 긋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오보다 작을 때는, pH가 작을 때는 주로 이렇게 씨오오에이치 상태로, 이 점 오보다 클 때는 전하량이 마이너스 일 상태로 존재하는구나 라는 거를 한 번에 확인을 하고요. 이제 아미노 잔기 같은 경우는요, 두 가지 형태로 마찬가지 존재할 수 있습니다. 엔에이치 쓰리 플러스 상태로 존재할 경우에는 전하량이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요. 엔에이치 투 상태로 존재할 때는 전하량이 영이 되겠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그래프를 그립니다. X축은 pH로 잡고요. 피케이가 구 점 영이라고 했으니까 구 점 영을 그립니다. 구 점 영보다 더 작은 pH에서는 주로 이 잔기가 엔에이치 쓰리 플러스 상태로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위쪽에다가 직선을 긋습니다. pH가 구 점 영보다 큰 상황에서는 주로 엔에이치 투 상태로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영에 가깝게 직선을 긋습니다. 그리고 정확히 구 점 영인 지점 피케이에이와 같은 pH에서는 두 가지 형태가 절반씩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이 사이 지점이긴 한데 이렇게 보면 불편하니까 이제 세로선을 긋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각의 잔기의 그래프를 모두 겹쳐 그린 다음에 판단하면은 조금 더 빠르게 전하량을 판단하거나 pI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실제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어떤 단백질 X가 아, 카르복실기 잔기는 두 개가 있다. 각각의 피케이에이는 이 점 팔과 삼 점 사다 라고 했고, 아, 아미노 잔기는 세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피케이에이가 각각 팔 점 영, 구 점 이, 십 점 팔이다 라고 했습니다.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? 마찬가지로 X축으로 pH를 그립니다. 그리고 피케이에이들을 간격을 맞춰서 적어둡니다.
그 다음에 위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씨오에이치 잔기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엔에이치 쓰리 플러스 잔기 같은 경우는 위쪽에 이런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됐다면은 pH가 이 점 팔보다도 작은 경우에 어떤 전하량을 띌 것이냐 보시면 플러스 일에 해당하는 선이 세 개 있습니다. 그리고 영에 해당하는 선이 두 개 있습니다. 합치면 플러스 삼이 되겠죠. 그래서 pH가 이 점 팔보다 작을 때 이 단백질 X는 전하량이 대충 플러스 삼 정도겠구나 라는 거를 판단할 수 있고요. 이 점 팔과 삼 점 사의 사이 지점일 경우에는 플러스 일에 해당하는 선이 세 개, 영에 해당하는 선이 한 개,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선이 한 개, 합하게 되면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어, 정확히 중간 지점에서 플러스 이 값이 될 것이고 그 양옆으로는 플러스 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전하량을 가질 것이다 라고 알 수 있겠죠. 정확히 pH가 이 점 팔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? 플러스 일이 세 개, 영이 한 개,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한 개가 있죠. 그래서 합치게 되면은 정확히 이 지점에서는 플러스 이 점 오다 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똑같은 해보면요. 삼 점 사와 팔 점 영의 사이 지점에서는 플러스 일이 세 개, 마이너스 일이 두 개 있습니다. 그러면 플러스 일 근처의 값을 가질 것이고, 여기 팔 점 영과 구 점 이 사이에서는 플러스 일이 두 개, 영이 한 개, 마이너스 일이 두 개입니다. 합하면 영이 될 것입니다. 아, 그래서 팔 점 영과 구 점 이 이 두 개의 값의 평균 값을 내면은 pI 값을 알 수 있겠다라고 쉽게 판단이 되겠죠. 이제 그래프를 일일이 다 그리면은 복잡해지니까 좀 더 쉽게 하는 방식을 설명드리면요. X축 pH는 그대로 그리고요. 피케이의 값도 모두 표시합니다. 그리고 엔에이치 쓰리 플러스 잔기가 몇 개인지를 세보시면 됩니다. 엔에이치 쓰리 플러스 잔기는 한 개, 두 개, 세 개예요. 세 개니까 가장 왼쪽에다가 플러스 삼을 씁니다. 만약에 두 개였으면 여기다가 플러스 이를 쓰면 되고요. 만약에 네 개였으면은 이 맨 왼쪽에다가 플러스 사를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먼저 플러스 삼 값을 쓴 다음에 하나씩 줄여나가시면 됩니다.
그러면 요 두 가지 피케이에이의 평균값이 이 단백질의 pI 값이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알아낼 수 있게 되겠죠.